동절기에 보르도액을 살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보르도칼이라고 보르도액과 칼슘이 함유된 유기농 자재인데요. 이렇게 잎이 나기 전에 동절기에 살포함으로 해서 하절기에 병해 예방과 방제를 줄이기 위한 일환으로 땅에도 이렇게 흠뻑 치고 나무 줄기 밑에는 좀 더 많이 이렇게 살포하고 있습니다. 보르도칼 이런 유기농 자재를 살포하였습니다. 사과나 배, 복숭아, 뭐 감귤 이런 과수나무에 나 이렇게 살포하면은 병해 관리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